자, 인사 올릴게요. 자, 반갑습니다. 자, 서로 인사합니다. 우리 상자가 바깥이 매우 춥대요. 그래서 엄청 두꺼운 세타 입고 왔는데, 뭐 그렇지, 우리 하는 일이 뭐. 오늘은 쌩얼입니다. 원래 화장품을 잘 안 발라요, 저는. 요대로 그냥 세수만 한 판 하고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그리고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멀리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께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금방 했으니까. 여기는 <laughs> 입추의 여지 없이 앉을 자리도 없으면 꽉 찼어요. 다 앉으면 20명 정도 차거든. 예. 오늘 굉장히 많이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는 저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보고 여러분들하고 눈을 다 컨택합니다. 야, 오늘은 말이 잘 들어가시겠다 하고, 아니면 하트에서 많이 밀어내서 말씀이 튕겨져 나오겠다를 잠깐 간을 보는 시간이에요. 요때가 저한테는 매우 중요한 시간이거든. 오늘 굉장히 물이 좋아요. <laughs> 말이 쑥 빨려 들어가는 게 아주 좋아. 예. 저 그냥 대충 이래 살아요. 뭐 이해해 주시고 약간 모자란다 이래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예. 오늘 빔 쏘는 거 없나? 먼저 제가 그 도인이 되기 이전에 팝 칼럼니스트가 되고 싶었을 만큼 음악을 무지무지 좋아해. 특히 영화 음악을. 그 중에서도 힙합이라는 그 래퍼들이 우리 말문하고 똑같아요. 심장의 박동소리와 신의 음률인 4분의 4박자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음악 하나, 이거는 편집해서 음악은 소개되는 건 잘릴 거예요. 그건 저작권의 문제가 있으니까. 뭐 우리는 상자가 없어 직접 치웁니다. 이래. 예, 이렇게. 자, 음악 하나 듣고 갈게요. 제가 힙합 되게 좋아하거든. 자, 하나 틀어봐. 이 친구들은 고등학교 고등 래퍼라는 2, 1에서는 그 바비라는 천재 래퍼가 또 하나 나옵니다. 그 여러분 바비 치면 다 나와요. 우리나라 힙합계를 전 세계적으로 끌어올릴 애들이에요. 얘들이 특히 김하온이라는 애는 신이 묻어있는 애예요. 그러니까 우리 말문존자들이 실제로 말문이 터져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말이 멈춰지지를 않아요. 실제로 말이 터져버리면 이래가 이틀이고 3일이고 한 달이고 석 달이고 이래가 나옵니다.
멈춰, 나도 16시간씩 이래 때려봐. 난공님이 한 번만 더 해봐요. 한 번만 더 해봐요. 이 친구들은 가사가 두 음절, 칠음절 요렇게 바뀌죠. 말문존자들은 무조건 사음절입니다. 무조건. 그것이 한 달이고 석 달이고 쏟아져요. 이 말문존자들은 이런 리듬이 싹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힙합이라는 장르가 특히 나이를 드신 분들은 조금 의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심장의 박동소리와 신의 박자인 4분의 4박자에 닿아서 이 앞전에는 나는 가수다에서 나만 가수다. 임재범의 빈잔편을 북치면서 그 구음을 끌어올리는 그 차지연이라는 뮤지컬 배우가 있습니다. 그분이 판소리 구음을 끌어올리는 신의 그 약간의 정말 판타스틱한 그런 드라마틱한 그 이벤트를 보여드렸고 공연을 오늘은 이 김하온이라는 천재 래퍼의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해 올리는데 얘 말고 이제 종교는 기독교이나 요 쇼미더머니 다섯 번째에 우승한 그 BY라는 아티스트가 하나 있습니다. 머리 짧고 유아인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영화배우. 그 친구가 이제 프로인데 이제 불과 2, 3년 전에 데뷔한 그 친구가 노는 무대를 이 아마추어하고 비교를 잠깐 해. 둘 다 신이 묻어있는 보이스예요. 약간 넘겨서 BY가 한번 틀어봐. 또 불 좀 꺼주시고. 여러분들한테 안 맞는 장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대는 바뀌었습니다. 발빠르게 테슬라에서 이미 무인 자동차가 한숨 자고 있으면 목적지에 데려다주는 그런 영화 속에 살고 있어요. 우리는 천부경에서 제시해주는 육의 세상을 이미 우리는 피부로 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발빠르게 바뀌고 있는 이 율려문화, 풍류문화, 신명문화도 우리는 우리 것이 아니냐. 에휴, 저런 거 뭐 말 빠르게 하는 거 저런 거 뭐. 여러분들이 쿵짝짝 쿵짝하는 뽕짝을 존중하고 사랑한다면 여러분 기성세대들이 아닌 우리 자녀 세대들은 이런 것들이 심장을 드라마틱하게 살아있게 만들고 자기의 꿈과 미래의 가치를 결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신명문화로 이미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공부인들이라면 세상이 바뀐 것을 직시하고 정말로 밝은 안목으로 빠르게 빠르게 현실 세상이 변하고 있음을 인지하고 수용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친구들이 나올 때 서태지가 나온 것처럼 한 시대의 기성세대의 풍류와 신명문화는 가고 새로운 시대가 신시가 또 도래하는 거예요. 이 시대의 이 친구들의 시대가 이런 천재 래퍼들이 하나씩 등장할 때마다 문학에는 100년씩 트렌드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이 스탠스를 맞추지 못하는 기획사들이나 이런 분들은 미래로 세계로 또 세계화로 뻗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기에 1회 때 처음 섰을 때 이 친구들처럼 기존에 없던 도 패턴입니다. 그리고 신선했고 말문이라는 새로운 장르가 등장을 하기 시작하고 역사 속에, 그리고 제가 이 친구들 천재 래퍼를 만나는 것처럼 저는 밤에 잠이 안 오더라고. 이 친구들이 끌고 갈 우리나라의 문학에는 지금 한류 한류 이런 명사적 단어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지만 이 친구들이 파생할 수 있는 부가가치는 자동차 몇백만 대를 파는 것보다 훨씬 더 파워풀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만들어갈 다음 세상에는 완벽한 신의 문화가 묻어 있는 거예요. 이 김하온이라는 친구가 그 디플로우라는 프로듀서가 묻습니다. 하온군은 18살인데 취미란에 명상이라고 적혀 있는데 무엇인지요 하니까, 명상이 무엇인지요 물으니까 나를 텅 빈 공간에 안내하는 것, 18살짜리가 한 말이에요. 그리고 목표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나의 자아가 평온함이 이끄는 나로 만족하는 그날까지 18살짜리가 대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프로듀서들이 명상이 뭐냐고, 우리도 할 수 있나요? 다시 묻습니다. 18살짜리 이 천재 래퍼한테. 이 친구 왈, 온전하게 호흡에 자신을 맡겨버리세요. 이게 18살짜리 브레인들이 펼칠 수 있는 말씀이냐고. 그는 이미 신이 퍼펙트할 정도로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라성 같은 선배들 앞에서, 프로듀서 앞에서 신이 내재되어 있는 걸 끌어내고 하나를 끄집어내 주는 거예요. 우리 말문존자들이 합의를 할 때 이런 게 터집니다. 퍼펙트할 이거보다 더합니다.
말릴 수가 없어요. 신언어는, 신의 언어는. 새로운 문명이 도래하고 태동할 때마다 새로운 언어와 문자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죄송스럽게 다 오시라 해서 약손을 들어가야 되니 시험 문제를 제출해 달라고 했고, 새로운 언어와 새로운 기호, 언어, 문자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동서남북 만다라 네 가지를 가르쳐 드렸고, 새로운 문자, 그 다음에 신의 문자예요. 새로운 언어인 약손주, 약손 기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서 여러분들의 신의 완벽한 퍼펙트한 에너지가 내재되어 있는 걸 합일점에서, 극점에서, 빙점에서 터트려 주고 싶은 거예요. 이 친구들이 신명나게 놀 수 있는 무대 위에 섰을 때 저 친구들의 신의 에너지는 최대치로 에너지가 폭발하듯이 정말로 아름다움으로 극대화될 거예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가진 코드적 그런 신의 에너지를 내재되어서 갖고만 있지 말고 저하고 만나서 화산 폭발하듯이 터져버려야 돼요. 그래야 슈퍼 에이스로서 손색 없이 한 생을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제목도 안 정했는데 제목 정하기 전에 간단한 공지사항 한두 개만 적고 바로 오늘 제목 적고 바로 달려볼 거예요. 저의 목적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원하고 저는 여러분들이 바라는 걸 바랄 뿐이에요. 저한테 목표점을 맞추시면 안 돼요. 저는 선생으로서, 먼저 간 선배로서, 혹은 도의 길라잡이로서 여러분들한테 이정표와 그리고 끝없이 끝없이 목표점을 제시만 해주는 전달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전달자에 불과하지만 새로운 문명이 태동하는 신의 언어와 신의 문자가 이미 드러났다면 개벽기에 지금의 새로운 시대에 거기에 맞는 실력을 갖춘 도력과 실력입니다. 그런 홍익보살이나 화엄보살들이 부지기수로 필요합니다. 이 땅에는. 왜 그러냐면 신인류의 등장은 불가피해요. 그러니까 새로운 언어와 문자 그리고 문명이 태동할 때는 거기에 맞는 이화법이 함께 따라갑니다. 그래서 완전한 정법과 상법은 이화법이 함께하는 세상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끼리 말로 뭘 알아야 통반장을 하지 라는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어요. 동의하죠. 그리고 잘 먹고 잘 사는데도 동의하죠.
엉켜 있어 갖고는 절대로 잘 먹고 잘 살 수가 없어요. 그 엉켜 있는 엉킴을 풀어내는 것이 신명문화입니다. 그래서 이 노교에서 제시해주는 이 노천이 컨텐츠를 인문학적으로 풀어낼 때 신소사이어티가 이미 도래해버렸다고. 그래서 몸공부 존중할게요. 마음 공부도 존중할게요. 그러나 그것을 해봤다면 몸 공부를 통해서 나 하나를 구족하고 이 하트를 따뜻하게 부활시키지 못해서 내 가족 하나를 책임지지 못하고 이웃과 나라와 인류의 홍익적인 텍스트로 다가가지 못했고 마음 공부를 통해 완전한 대해탈과 자유를 맛보지 않았다면 아직까지 등극하지 않았고 이미 도래했지만 만나지 않은 거예요. 만나지 못해서 인연이 안 된 신공부를 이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래서 다양한 컨텐츠가 인문학적으로 교육 학문적으로 준비되어 있으니 내 사이즈에 맞게 한번 개인 편차는 있을 수 있어요. 초기 발달한 보살도 있을 수 있고 타고나기를 신의 감각을 감고 태어난 보살도 있을 수 있으니 이때 보살은 전달자, 그 다음에 마스터, 그 다음에 길라잡이 정도 뭐 이렇게 정리할게요. 마스터고 또 앞서가는 이 뭐 이렇게 선각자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보살들. 그리고 또 겸손하고 따뜻해서 낮아진 자, 이것도 보살이에요. 그래서 화엄보살, 홍익보살들이 부지기수로 필요한데 실력을 갖춘 그런 홍익인간들이 많이 나와주기를 바래요. 그래서 공지사항 간단하게 한 말씀 올리고 시작할게요. 우리 뭐 기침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괜찮아. 감기가 유행하고 하니까 저도 감기가 있어요. 전 지금 한 달째 감기가 지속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 들어가기 전에 도인도 아프나? 아픕니다. 많이 아파요. 네. 공지사항 잠깐만 적고 일부 마쳐야 돼요. 이게 무슨 요일이고? 13일이. 아, 일요일. 다음 주 일요일이다. 그자? 이게 8기부터 9기, 지금 10기까지 패키지로 전체 툴로 전체가 다 가는 거예요. 한 50명에서 60명 정도 예상하는데 천왕봉 등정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시고 지금도 25명, 30명 정도 신청해 주셨는데 아마도 일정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3, 4일 정도 가까이 다가오면 그렇게 많이 신청해 주시더라고요. 그동안 관행으로 봐서. 이거는 우리 노교의 이렇게 지도자의 필수 과목이에요. 필수 과정. 천왕봉 등정하고 만배수련은 반드시 이수해야 됩니다. 노교의 홍익 지도자로 진화 발전할 분들은. 그런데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여기에 등정하지 않은 지도자들은 구박이란 구박은 다 책임지셔야 돼요. 밥도 같이 먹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에 오만 변명거리가 다 나옵니다. 뭐 며칠 전에 발목을 삐어서요. 뭐 허리가 안 좋아서요. 저는 뭐 태어나서 산은 바라보러만 배웠습니다. 일테면 유언으로 이런 거. 오만 핑계가 다 있어요. 저는 갔다 오면 허리가 틀어집니다. 저는 산하고 안 맞고 바다하고 맞아요. 별의별 변명거리가 다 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도 갔다 오셔야 돼요. 가다가 넘어질지라도 하고 후회하는 거예요. 무슨 세상사 일이든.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정리하고 10월 16일 날 수요일이네. 날짜가. 수요일 날 지난번에 천도 실습에 이렇게 탄력받아서 이번에는 어통 실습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후보자가 말문을 마친 졸업한 4명밖에 없습니다. 이 백원장님이 참관인이라서 그나마 포함해서 4명이에요. 여기에 혜주랑 치산이가 전체적인 수발을 들어주는 스텝으로 참가하고, 그래서 총 6명밖에 안 됩니다. 저희들 저까지 7명. 저는 마스터로서 가르침을 주는 입장이고, 이 어통은 1968년도 이후에 한 번도 실행이 된 적이 없습니다. 이 신탁은 4가지 버전만 딱 오픈하고 4가지 버전 기본형만 오픈할 거예요. 요것도 기본형만 오픈했습니다. 그때 9가지 반 했어요. 이거 목표는 8개였는데 조금 초과한 거예요. 천도 실습은. 요렇게 해서 천도도 총 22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요거 하신 분들이 두 번째 마무리 할 거예요. 13가지 정도. 요것도 총 6개가 있는데 기본형이 4개만 오픈합니다. 요거 정도면 어지간한 대한민국의 질환 정도는 잡을 수 있는 그 정도 마스터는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하고 1부는 마치겠습니다. 1분간 쉬겠습니다.